기도하시겠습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상태인 우리들에게 생명을 비추, 생명의 빛을 비춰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애굽이라는 세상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을 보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근심을 아시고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언약을 기억하시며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빼내어 주시는 전능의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약속하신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약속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율법과 법도를 주시고 언약의 말씀인 십계명과 성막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언약을 담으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함께 하심과 인도하심으로 가나안으로 가야 할 이유를 알게 하신 하나님, 여러 모양의 사건과 표적을 통하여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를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실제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눈으로 봄으로 말씀하심을 들으면서도 깨닫지 못한 유대인의 모습에서 세상 만물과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도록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열심을 요구치 않으시며 언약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열심으로 우리들을 하나님 나라라는 영생의 자리로 이끌어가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일방적으로 언약하신 하나님께서 이 순간도 그 약속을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시기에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확인하며 누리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들 모두가 하나님께서 거하실 집으로 건축되어 가는지, 우리들 안에 말씀이 자리잡아 풍성케 되는지 두렵고 떨림으로 고민하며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겠다 하셨사오니 성령을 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말씀이 뿌려지고 말씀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보혜사를 통하여 죄와 의와 심판을 알게 하시고 우리들을 그 말씀의 섬김의 나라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말씀의 섬김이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보좌로부터 흐르는 물이 닿는 모든 곳이 살아남과 같이 일일이 운동을 통하여 우리들 안에 있는 생수의 강이 넘침으로 열매가 맺어지고 자라나게 하시며 만국이 치유되고 하나님의 영광에 보여주는 복이 있게 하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계시의 영으로 충만케 하사 선포하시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루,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열심을 보는 귀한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군산교회와 인터넷으로 또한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권속을 축복하사 우리들 모두가 예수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로 부활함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며 땅적 존재인 우리들을 하늘적 존재로 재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에 감사하며 주어지는 삶 속에서 말씀으로 확인하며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배를 돕는 모든 손길에 하나님의 말씀의 위로가 있게 하시고 찬양 중에 마음의 분주함과 생각의 잡다함이 사라지고 말씀에 집중하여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산업을 입는 최고의 복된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섬기시는